어쨌든 결론은요, 어, N번방과 제이의 N번방은 사건의 개가 전혀 다릅니다. 어, 사건의 레벨이 다르고요. 우선 이 신남성연대라는 이 지금 조직은 어, 남자의 무슨 뭐 인권 이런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뭐 제이의 N번방도 가해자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까분 게 아니라 어? 피해자가 남자이기 때문에 까불었다며. 그러니까 계속 끝까지 남자의 인권을 위해서 그렇게 싸워주세요. 아, 외면하면 안 되잖아. 야, 그거 여자가 가해자 아니라고 외면, 외면하는 것 같잖아. 계속 싸워줘. 안녕하세요. 열 번째 남자입니다. 지금 반페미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반페미에 대해서 뭐 정신병자다고 얘기를 하는 건요, 반페미가 페미는 정신병이다라는 워딩을 쓰기 때문입니다. 그런 워딩을 쓰지 않는다면 딱히 뭐 정신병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싸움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N번방, 제이의 N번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니, 이게 신남성연대랑 어, N번, N번방은 되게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신남성연대를 제가 자꾸 얘기하는 건 이 반페미들이 대부분 이 신남성연대 구독자고 배인규를 지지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신남성연대가 N번방과 제이의 N번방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는지를 좀 알고 가야 됩니다. 우선은 이 신남성연대가 있기 전에 이제 왕자일 때요, 이 배인규가 N번방 피해자들에 대해서 어, 창녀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N번방 피해자가 창녀래, 창녀. 몸 파는 사람이라는 거잖아. 근데 그게 고등학생들도 있고요. 어, 되게 어린 여자애들이 말 그대로 성을 착취당한 사건입니다. 어, 그런 사건을 어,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면 안 돼요. 그거는 틀린 겁니다. 아니, 일베 말고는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정상사회에서 N번방 피해자가 창녀다 이런 얘기는 할 수 없다고. 물론 지금 신남성연대로 이제 옷을 갈아입은 다음에는 그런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 어, 하지만 그런 일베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대표가. 그리고 이후에 이제 제이의 N번방이 터지죠. 제이의 N번방이 터졌을 때 이 신남성연대가 어떻게 했냐면요. 어, 아니, 그러니까 피해자가, 그러니까 N번방에서는 피해자가 여자고 가해자가 남자들이었습니다. 다수의 남자들이었어요. 어, 제이의 N번방은 피해자가 남자들이었어요. 그리고 가해자가 당연히 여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 아, 신남성연대는 원래 그래. 아, 우리 반페미들의 생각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여자가 가해자다, 이때 조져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매번 그런 식입니다. 근데 이 남녀의 차이를 전혀 알지 못하고 그러는 거예요. 어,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자들은 어, 그런 영상이 있잖아. 남자들의 이런 뭐 딸치는 영상이 있다고 쳐. 그런 걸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런 영상을 뭐 돈 주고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해. 안 합니다, 그냥.
아니 일부 막 그런 변태 같은 여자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 안 그렇다는 얘기야. 아니 남자들은 그런 영상이 있다면 당연히 돈 주고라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있었잖아. 어 그래서 막 조사받다가 자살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제이의 엔번방이 터지니까 범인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범인 잡기 전에 당연히 범인이 여자인 줄 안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자가 이 남자들의 이런 성을 착취해서 이 영상을 팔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자들한테 팔았다 이런 생각을. 그건 전혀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여자들은 그러지 않아. 아, 당연히 이 판 사람은 여자일 수도 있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남자가 됐다고. 근데 이 범인이 밝혀지기 전에 신남성연대가 뭘 했냐면, 아니 제이의 엔번방도 동일 범죄 동일 처벌이다 이러면서 시위를 했어. 아, 이 여자가 이 가해자인 줄 알고 시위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남자가 가해자로 나왔잖아. 어, 그러니까 영상 키고 딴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 때문에 그런 거다 이래. 아니 그러니까 엔번방은 피해자가 여자이니까 어, 그쪽에서 뭐 그런 얘기를 했다. 근데 나는 남성연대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가 남자일 때도, 응? 똑같이 이제 보호해 주려고 했다. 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야. 그럼 지금 뭐 하는데? 어? 피해자는 어쨌든 남자잖아. 어? 뭐 하는데? 왜 한 번 하고 말어? 어? 아니 그 뒤에도 무슨 뭐 그렇게 정신승리 해놓고, 어? 아 그러면 계속해. 그리고 운동을 계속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처벌 제대로 하라고. 뭐 합니까 지금? 지금 여성연대 따라다닐 때야? 여성연대가 뭐 그런 대단한 페미 집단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그냥 재미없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러니까 가해자가 남자가 되니까 재미없는 거잖아. 어, 솔직해집시다. 그리고 이 반페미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어. 아니 이게 엔번방이랑 제이의 엔번방은 어, 다른 사건입니다. 동일 범죄 동일 처벌 이랬잖아. 어, 애초에 동일 범죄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피해자일 때랑 여자가 피해자일 때는 이 사건이 돌아가는 것 자체가 다르다고. 엔번방을 생각해 볼게요. 엔번방은 여자애들이 그 이제 트위터에서 섹트라는 걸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굴을 이제 가리고 어, 내 몸만 찍어서 올리는 거야. 그런 걸 왜 하냐면요, 그냥 일탈이야, 일탈. 어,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걸 올리면 이제 사람들이 좋아해 주잖아. 어? 근데 내가 뭐 얘들을 만나가지고 뭘 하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그런 거 올리면 좋아해 주니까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일탈, 일탈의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당연히 얼굴 가리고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조주빈이나 이런 애들이 이제 디엠 보내면서 접근을 했어요. 근데 무슨 파일 같은 걸 심어가지고 이 사람 개인정보를 다 뺀 거 아니야. 그래서 협박을 한 겁니다. 어, 아니 중요한 거는 협박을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해요. 근데 여기서 이 영상을 올린 행위, 그러니까 일탈을 한 행위가 어? 창녀짓을 한 거냐 이 얘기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제이의 엔번방을 생각해 볼게. 음. 그 남자가 어, 이렇게 일탈을 한 행위가 아니야. 다릅니다. 그냥 남자가 있으면 어, 여자인 척하고 그 뭐가 그 범인이 접근을 해. 그래서 뭐 영상통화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가. 어? 그러면 이 남자는 그냥 거기에 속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잔 줄 알고 그냥 영상통화에서 그냥 뭐 하려고 한 거야 그냥. 어? 애초에 협박을 한 게 아니라고. 협박을 했냐 안 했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제이의 N번방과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남자 몸캠이랑은 다릅니다. 일반적인 남자 몸캠은요, 어, 연락처를 빌미로 협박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남자들이 많이 죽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막 그런 딸친 영상이 뭐 우리 아빠한테 간다고 생각해봐. 우리 엄마한테 가. 아, 그러면은 진짜로 매우 쪽팔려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정말 질이 안 좋은 범죄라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라고. 어, 그냥 둘이 해서 그냥 영상만 찍고 그냥 걔가 갖고 있는 거야. 어? 막 그래. 이 언론에서는 뭐 그 남자가 딸치는 영상이 이게 뭐 유포가 됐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근데 그런 유포랑, 어, 이 여자들의 그런 영상 유포랑은 전혀 다르다고요. 어, 전혀 다릅니다. 애초에 이 남자의 영상은 찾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보통 그냥 게이들이나 찾고 정말 일부 변태 여자들만 찾아. 아, 그래서 유포가 제대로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냥. 아니, 그러니까 비난 가능성이 훨씬 작다는 얘기예요. 아니, 당연히 잘못했어. 잘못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제이의 N번방 가해자도 당연히 신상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어, 이 N번방이랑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 N번방은 그러니까 남자 몸캠처럼 생각해야 돼요. 아, 정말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사건이에요. 결과적으로 죽진 않았지만, 어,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고, 어, 주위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보내겠다 이런 거, 어, 이, 이런 걸 제이의 N번방은 하진 않았다고. 어, 그래서 비난 가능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그런 영상을 찍었다고 쳐. 그 영상을 이제 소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어, N번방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던 이유는 뭐냐면요, 어, 남자들이 그런 영상을 소비를 합니다. 그런 영상을 좋아해요. 정말로. 어? 그런데 더 흥분을 느끼고 돈 주고 그걸 결제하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야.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여자들이 이제 그런 혐오감을 느끼는 거라고. 그래서 막 무슨 뭐 가해자, 막 잠재적 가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응? 그런 몰카 범죄나 이런 거를 그냥 되게 겁내한다고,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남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야. 어. 아니, 그런 그 영상이 그 누가 막 여자들이 막 봐야지 봐야지 이러고 사고 막 이러질 않는다고. 애초에 성욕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런 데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N번방과 제이의 N번방은 어, 전혀 결이 다릅니다. 범죄의 결이 달라요. 어, 당연히 저 주도한 뭐, 뭐 김동준인가? 저 사람은 이제 뭐 한 이십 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응? 그 영상을 뭐 이렇게 이, 이 차로 이렇게 소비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이 차 소비도 당연히 여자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대부분 남자 게이들이 했을 거야. 아, 그거를 남자들, 남자 딸치는 걸 돈 주고 사질 않는다고, 여자들이. 그것도 대부분 남자들일 가능성이 많아요. 어? 그걸 돈 주고 사보는 여자들은 없어. 없다고. 아니, 뭐 한두 명 있을 수는 있겠지. 그러니까 그런 이 차로 산 사람도, 어, 별로 그렇게 큰 잘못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어, N번방에 비해서는.
아니, 물론 이 사건에서 뭐 그런 뭐 페미들의 이중 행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의 N번방의 그런 피해자 남자들을 막 욕했다 막 이런 얘기도 있긴 해요. 근데 응? 당연히 욕하는 건 잘못됐지. 어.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페미 집단에서 욕하고 그러진 않는다고. 어차피 인터넷에서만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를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어쨌든 결론은요, 어, N번방과 제이의 N번방은 사건의 개가 전혀 다릅니다. 어, 사건의 레벨이 다르고요. 우선 이 신남성연대라는 이 지금 조직은 어, 남자의 무슨 뭐 인권 이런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뭐 제이의 N번방도 가해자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까분 게 아니라 어? 피해자가 남자이기 때문에 까불었다며. 그러니까 계속 끝까지 남자의 인권 위해서 그렇게 싸워주세요. 아, 외면하면 안 되잖아. 야, 그거 여자가 가해자 아니라고 외면, 외면하는 것 같잖아. 계속 싸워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